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MBC로 몰려가 항의하는 소동을 벌였고 MBC 박성제 사장을 만나 겨우 이십 분 동안 면담했다. 이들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MBC 시사교양 프로그램 스트레이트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배우자인 김건희 씨와 모 언론사 기자와의 전화통화 내용을 방송한다고 알려졌기 때문이다. 십사일 오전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포함한 오십여 명의 의원들은 서울 마포구 MBC 사옥으로 집결했다. 이들은 이른바 김건희 일곱 시간 통화를 방송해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. 현장에는 언론 탄압을 멈추라라고 맞서는 MBC 노조원들과 MBC를 지지하는 시민단체 회원들도 모여 한마디로 아수라장이 됐다. 박성중 의원은 우리가 이렇게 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MBC가 윤 후보 배우자의 불법 음성 녹음 파일을 방송하려고 하기 때문이다. 본인 동의 없이 음성을 함부로 녹취할 수 없는데 불법 녹음된 음성을 공영방송 MBC가 공개하는 것은 헌법에 보장된 음성권 위반이다라고 지적하면서 지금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공개한다는 건 명백히 잘못된 선거 관여 행위라고 성토했다. 이후 김기현 원내대표는 주경호 원내수석부대표 등과 함께 MBC 사옥으로 들어가 박성제 MBC 사장과 약 이십 분 면담했다. 현재 국민의힘은 서울서부지법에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낸 상태다. MBC 스트레이트는 오는 십육일 김건희 일곱 시간 통화를 방송할 예정이었지만 법원의 판단에 따라 불가할지도 모른다. 한편 김건희 씨와 통화한 언론사 서울의 소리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쉰세 차례에 걸쳐 모두 일곱 시간 사십오 분 동안 통화했다고 밝혔다. 백은종 서울의 소리 대표는 지난 십삼일 씨비에스 라디오 한판승부와의 인터뷰에서 김건희 씨는 대통령 후보 부인으로서 대통령이 된다면 윤석열 후보를 뒤에서 충분히 조언을 할 사람이다. 이런 사람을 검증을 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. 사생활 침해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국민의힘의 일방적 주장일 뿐이다라고 반박했다. 아래는 현장 영상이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야.